자, 테슬라 모델 Y 오토파일럿 레인보우 설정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렇게 오토파일럿을 걸, 하면 파란색 두 줄만 표현이 돼서 잘 이렇게 오토파일럿이 활성화됐는지 안 됐는지 좀 식별하는데 약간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럼 무지, 무지개 효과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. 앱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에 토이박스에 들어가면요, 어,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쪽 맨 오른쪽 끝에 보면 레인보우 로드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, 시키면 좀 이따 오토파일럿을 다시 하게 되면 어, 무지개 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서 어, 오토파일럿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식별이 가능합니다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무지개가 활성화된 오토파일럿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확실하게 오토파일럿이 됐는지 안 되는지 어, 식별하기가 아주 용이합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오토파일럿 무지개 효과 정보 공유하는 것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